삼랑이 언니는 이번에 다이어트를 정말 열심히 했다. 3개월 만에 홀쭉이가 되어 나타났고 다들 반쪽이 되어버렸다며 삼랑이 언니를 칭찬했다. 칭찬을 듣는 삼랑이 언니는 매일이 기분이 좋았다.
와, 삼랑대리 살을 너무 많이 빼버렸네. 그만 빼야겠어. 피골이 상접한 것 같아.
아, 예. 야, 사랑아. 내가 지금 그렇게 피골이 상접해 보이냐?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언니는 좀 쪄있을 때 딱 멈춰야 리즈라고 그랬잖아. 너무 마르면 또 얼굴 리즈가 사라지더라고. 아, 그런가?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진짜 한파는 한파인가 봐. 언니, 원래 살이 빠지면 추운 것 같아. 따시게 입고 다녀. 내일은 더 춥대. 다음날 삼랑이 언니는 한파를 대비해 단단히 챙겨 입고 회사로 향했다. 와, 씨, 아, 진짜 춥다. 회사가 왜 이렇게 추워?
왜? 삼랑대리. 아, 삼랑대리 진짜 추워 보이네. 아니, 이번에 홈쇼핑에서 5만원 주면 패딩이 질도 좋고 괜찮던데 다 같이 패딩 하나씩 주문해야겠어, 단체로.
아, 예. 아, 단체 패딩 좋죠. 삼랑이 언니는 점심을 먹고 들어오는데 또 뒤에서 사장님이 삼랑이 언니를 불렀다.
삼랑대리, 그렇게 추운가? 아니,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 아니, 피골이 상접해서 그런가 5만원짜리 패딩 빨리 좀 사입혀야겠네.
와, 진짜 오늘 사장님이 하루 종일 5만원짜리 패딩을 외치시는 거야. 그 5만원짜리 패딩이 도대체 뭐길래 자꾸 사입힌다고 하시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게 무슨 패딩이길래 자꾸 끝도 없이 패딩을 그렇게 외치셔. 이날 5만원짜리 패딩으로 한방 먹은 듯한 기분이 드는 삼랑이 언니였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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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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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